제 전공을 살려서 체육 과목에 대한 학교 수행평가를 계획했는데 주제는 나만의 게임 만들어 릴스 만들어 올리기입니다. 프로젝트 개요 및 주요 단계를 살펴보면 첫 번째로 나만의 게임 만들기의 의의, 두 번째는 게임 기획 단계, 세 번째는 게임 개발 과정, 네 번째는 릴스 제작 계획, 다섯 번째 게임 시연 및 촬영, 마지막으로 릴스 편집 및 업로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나만의 게임 만들기는 먼저 나만의 게임을 만드는 이유는 기존 규칙에서 벗어나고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구현하여서 창의성을 개발하기 위함과 여러 가지 다양한 체육활동의 다양성을 이해하기 위함입니다. 게임을 기획할 때 조원으로 할 학생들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해서 아이디어를 기획하고 창의적인 게임 규칙을 설정하고 필요한 장비나 장소 계획을 하면 됩니다. 넘어가서 영상을 편집할 때는 여러 가지 앱을 사용하게 되는데 쇼츠나 짧은 영상 어떠한 방식도 상관이 없으며 외부의 사진 앱을 활용해도 됩니다. 만든 영상은 인스타그램을 이용하여 올려서 해시태그를 사용해도 되고 인스타그램 릴스 기능 활용해도 되고 학교 커뮤니티 또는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도 관계가 없습니다. 이후에 피드백을 수집하여 개선하는 것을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평가 기준 및 피드백 부분인데, 우선 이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만든 게임이 조원들과 함께 만든 게임이 얼마나 창의적이고 실행 가능성이 있으며 조원들끼리 얼마나 협동을 잘 하였는가를 중점을 두고 얼마나 많은 도구나 장비, 장소 등 게임 규칙의 재미 등을 잘 이용하였는지 체육활동의 다양성도 함께 볼 것입니다. 영상적인 부분에서 보면 영상의 완성도나 내용 전달력, 조원들과 함께하는 참여도 어느 한 명도 소외되는 것 없이 모두 참여를 잘 해야 하고, 또한 피드백을 얼마나 잘 반영하였는지 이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평가를 할 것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 활동에 대한 예시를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It's not too late. I need you.
조명 없이 하는 게 재밌을 것 같아. 아, 니 얼굴 더 나온나? 뭐 하는데 자꾸. 뭐 하는데 또 이거.